뉴트tv.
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김해공항에 왔습니다. 다낭 여행이 취소되고 지금 급하게 일정을 변경하여 방콕으로 떠나기로 하였습니다. 무일정으로 떠나는 방콕 여행. 일단 표를 받은 상태고요. 현지 도착하면 새벽 1시 반이더라고요. 그래서 공항 근처에 가까운 가성비 좋은 숙소로 1박만 예약을 해놓은 상태이고 아직은 아무것도 예약하지 않았습니다. 그 뒤에 방콕 시내 투어를 할지 아니면 후아힌으로 넘어가서 리조트에서 휴양을 할지 고민 중이고요. 비행기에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방콕에 도착해서 호텔을 예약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무일정으로 떠나는 방콕 여행 기대해주세요. 안녕! 저는 지금 비행기 탔고요. 감사하게도 비상구 좌석을 받아서 비상구에 앉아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출발하니까 나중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지금 1층인가요?
응.
한 층 올라가야 돼.
문 나가는 문 있잖아.
오빠 이름 없는데?
우리 이름이 없어.
So we already get the message.
I have my name. This in the meeting point.
오빠 이름 아닌가? 또 누락이야? 진짜 지긋지긋하다 진짜. 이 불운의 아이콘아 없어. 가고 있어. 불운의 아이콘이야 진짜. 왜 오빠의 이름만 돼 있으면 항상 누락이 되던지 취소가 되던지 막 짐이 안 나오고 이래요 진짜.
왜 이름이 없지? 어.
사람 오시네. 저처럼 새벽에 도착하여 가까운 곳에서 잠만 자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 좋은 호텔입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픽업 서비스가 예약 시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현지에서 추가 지불하실 수 있으니 확실히 알아보시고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 이런 키는 진짜 오랜만에 봐요.
제 방이 깔끔하길 바라면서 일단 어우 스멜. 깜짝아. 누가 있는 줄 알았어. 들어왔는데 이런 잠금 장치는 정말 오랜만에 봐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잘못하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거를 걸어놔야 될 것 같고, 냉장고. 물 있어요. 물. 시원해. 물 마셔야겠다. 시원하게 물을 넣어놓는 센스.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굉장히 일단은 알겠습니다. 어떻게 열어야 돼?
그냥.
손톱으로 긁어서 열어야 돼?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베개만 두 개 있고. 되게 옛날 시골 할머니 방 같은 느낌이다. 전화도 있고 침대는 깔끔하고, 그다음에 TV도 되게 저 옛날에 이렇게 내 나이가 공개되나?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에어컨이 안 시원해져 지금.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고. 별다른 내용은 없고, 이 코끼리 너무 귀엽다. 수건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진짜 태국태국스럽다. 헐. 떨어졌어. 이거를 이렇게 얹혀놓은 건가 봐. 됐습니다. 이거 룸서비스도 있나봐요. 룸서비스는 10시 반까지, 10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하고 있고, 수영장도 있고, 아까 보니까 당구대도 있고, 있을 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밖에 view는, 오빠 그냥 모기 들어올 것 같아. 문 닫을게.